도쿄 여행에서 절대 빼놓을 수 없는 코스, 바로 신주쿠입니다. 잠들지 않는 거리는 화려한 불빛과 여행자들로 가득 차 도쿄의 진짜 밤문화를 느낄 수 있는 곳이죠. 신주쿠의 매력은 단순히 가부키초로 유명한 밤문화만이 아닙니다. 이 주변에는 여행자에게 꼭 필요한 쇼핑 명소 돈키호테, 신주쿠, 가부키초가 있는데 24시간 영업으로 언제든 원하는 시간에 쇼핑이 가능합니다. 쇼핑센터 루미네는 신주쿠역과 바로 연결돼 접근성이 뛰어나며 MZ들에게 인기 있는 패션 브랜드와 카페들이 입점해 있어 쇼핑과 휴식을 동시에 즐길 수 있는 공간입니다. 신주쿠는 백화점 쇼핑도 빼놓을 순 없겠죠. 일본을 대표하는 프리미엄 백화점 이세탄, 넓은 공간과 다양한 브랜드의 다카시마야, 실속형 쇼핑이 가능한 게이오까지 여행자의 스타일에 맞는 쇼핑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밤이 되면 가부키초와 이자카야 골목에서 꼬치와 맥주를 즐기거나 가라오케에서 일본식 밤문화를 체험할 수 있습니다. 다만 호객행위와 바가지 요금 피해가 종종 있기 때문에 합리적인 선택이 필요합니다. 24시간 이어지는 쇼핑과 낮과 밤이 다른 매력을 모두 즐길 수 있는 복합 여행지 신주쿠. 도쿄 여행을 계획한다면 신주쿠 여행 추천입니다.